오형식 문장의 수동태 하도록 할게요. 자, 사형식 문장의 수동태 전환은 목적어가 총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수동태 형태도 총 두 개의 형태가 가능합니다. 자, 밑에 있는 여기 보면서 얘기할게요. 자, 첫 번째 간접 목적어를 주어 자리로 보내고, 그 다음 동사 be 피피, 그 다음 여기 있는 직접 목적어 그대로 내려줍니다. 그대로 내려줍니다. 그럼 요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만들어준 다음에 얘를 by 행위자로 보내주면은 되겠죠. 자, 두 번째 경우가 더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경우 볼게요. 자, 직접 목적어를 주어 자리로 보내주고요. 동사를 be 피피 형태로 만들어줍니다. 자, 간접 목적어를 내리기 전에 앞에 빈칸을 비워놓을게요. 간접 목적어는 사람 목적어죠. 이렇게 내려주고요. 그 다음 얘를 by 행위자 이렇게 형태로 쓰는데, 자, 여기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형태는 어, 전치사가 들어가줘야 하고 to, for, of 중에 알맞은 형태를 집어넣어줍니다. 자, to는 대부분의 전치사, 어, 대부분의 동사의 경우에 다 가능하니까 대부분 다 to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고, for는 make, buy, cook, get, find 이렇게 다섯 가지 외워주시면 되겠죠. 여기 동사 자리에 make, buy, cook, get, find, find 이렇게 들어가면은 for를 써줍니다. of는 ask, 어, ask가 들어가는 경우에 써주면 되겠죠. 자, 그럼 책으로 다시 돌아갈게요. 자, 사형식 동사에서 우리 간접 목적어, 어, 직접 목적어를 수동태로 만드는 문장의 경우 사형식 동사는 간접 목적어 앞에 전치사 to를 대부분 쓰고요. 아까 우리 정리했던 for를 쓰는 전, 그 전치사를 쓰는 for를 쓰는 동사의 경우들 따로 필기를 해놓고요. 그 다음 ask의 경우에는 of를 써주면 됩니다. 그죠? 자, 전치사 for를 쓰는 동사는 직접 목적어만 수동태의 문장의 주어로 쓰며 간접 목적어를 주어로 쓰면 어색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볼게요. 자, 우리 아빠는 나에게 새로운 자전거를 사주셨습니다. 라는 문장이 있어요. 새로운 자전거는 아빠에 의해 어, 나를 위해 구매되었습니다. 요거는 말이 되죠. 근데 밑에 있는 요 문장 볼게요. 나는 구매되어졌습니다. 나는 사졌습니다. 새로운 자전거를. 여기서부터 말이 안 되죠. 그죠? 새로운 자전거가 구매된 건 말이 되는데 내가 구매된 건 말이 안 되죠. 어, 그래서 요렇게는 안 되고 직접 목적어만 요렇게 주어 자리로 빼는 수동태 형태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어, 이해됐나요? 자, 사형식 끝입니다. 자, 오형식 문장의 수동태로 넘어갈게요. 자, 얘는 사형식보다 헷갈릴 게 없습니다. 어차피 목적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수동태 문장 하나밖에 없거든요. 아이고, 아이가 아니라 목적어지. 자, 목적어 be pp. 아, 목적어를 주어로 바꿔줘야 되죠. 주어 be pp. 그 다음 목적 보어 그대로 씁니다. 그 다음 by 행위자 써주죠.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뭐 형용사나 명사나 to부정사인 경우 그대로 내려서 써주시면 됩니다. 목적어만 주어 자리로 당겨주면 되는 거죠. 자, 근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요 목적 보어 자리에 우리 동사 원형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가 있죠? 사역동사, 지각동사가 있죠. 그지? 이 경우에는 여기 그러면 동사가 두 개가 있겠죠. 이상하겠지? 자, 그래서 정리할게요. 첫 번째, 사역동사 있는 경우. 음, 정리할게요. 목적 앞으로 빼주는 건 같습니다. 사역동사 be 피피로 바꿔줍니다. 동사 원형 쓰면은 동사 두 개 있죠. 앞에 to만 써주면 됩니다. to. to로 끊어주시기만 하시면 돼요. 그 다음 by 행위자 이렇게 쓰는 거죠. 사역동사 이렇게 만들어서 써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근데 자 이제 바꿔서 지각동사로 해볼게요. 지각동사는 이제 조금 달라, 사역동사랑. 왜 그런가 하면은 여기 동사 원형도 되는데 분사도 올 수 있죠. 어, 그 말은 ing도 올 수 있단 말이야. 그지? 자, 그럼 동사 원형이 오는 경우는 요거랑 똑같이 만들어주면 돼. 여기 동사 원형이 오는 경우는 그대로 to 써주면 된단 말이야. 요거 똑같아, 사역동사랑. 자, 근데 요 ing가 와 있는 경우는 달라. 분사가 와 있는 경우는 달라요. 분사가 와 있는 경우는 분사 그대로 쓰면 돼요. to로 끊어줄 필요 없어. 왜냐면 얘는 동사 아니잖아. 그지? 동사처럼 안 생겼잖아. 어, 그냥 이대로 쓰면 돼요. 그리고 by 행위자. 어, 이렇게 씁니다. 알겠죠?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다시 가볼게요.
자, 대부분의 오형식 수동태는 어, 목적 보어를 그대로 내려줍니다. 그대로 내려왔죠? 그 다음에 ask, want, tell, allow, advise 같은 경우에 목적 보어 to부정사 오죠? to부정사 그대로 내려주시면 돼요. 그죠? 어, 얘도 목적 보어 자리 명사 왔을 때 그대로 내립니다. 자, 근데 지각 동사는 어떻게 한다고 했죠? 어, 자, 동사 원형이, 어, 동사 원형이 목적 보어 자리 왔을 때, 어, 어떻게 한다? to를 붙이거나 아니면은 ing 붙이는 경우도 가능합니다. 현재 분사로 바꿔주면 되니까요. 그죠? 둘 다 능동이니까 얘를 어, 능동 진행으로 이렇게 바꿔줘도 상관이 없다는 말입니다. 사역동사는 make만 수동태로 쓰일 수 있어요. 다른 건 안 돼요. 자, make가 수동태로 쓰인 경우 to동사 원형 이렇게 써주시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자, 밑에 스피드 체크 보도록 할게요. 자, 베키는요, sleeping bag, 침낭을 어, 그녀의 친구에 의해서 빌려주는 거야. 빌리게, 빌림을 받는 거야. 빌림을 받는 거죠. 그게 빌렸습니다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be 피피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얘 딱 보는 순간 뭐여야 돼? 사역동사. 어, 내 brother는 우리 아버지의 차를 세차하도록 시킴을 받은 거죠. 그죠? 자, 그럼 여기 동사 원형 못 쓰잖아. 이렇게 to동사 원형으로 바꿔줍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서 필기를 하시고요. 검사 맞고 문제 풉니다.